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자주 가는 단골집 한 곳을 소개해드릴게요. 경주 밀면 맛집으로 유명한 경주여행밀면입니다. 저렴한 가격에 푸짐한 양 그리고 맛까지 좋아서 항상 손님들로 북적이는 곳인데요. 그럼 지금부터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얼마 전 친구랑 오랜만에 바람 쐬러 경주 놀러 갔다가 괜찮은 경주 맛집 발견해서 다녀왔어요. 저희가 방문한 곳은 경주시청 근처에 위치한 경주여행밀면이라는 곳인데요. 검색해보니 여기가 밀면이랑 떡갈비 맛있기로 소문난 경주 맛집이더라고요. 여기서는 물밀면 7,000원, 수제떡갈비는 단돈 5,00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메인 메뉴인 밀면을 주문하면 직접 만든 수제떡갈비를 저렴하게 먹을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에요. 가격이 저렴하다고 해서 양이 적거나 부실하다는 편견은 no no. 양 푸짐하게 나와서 성인 남성 혼자서 배불리 먹기 충분합니다. 면발 쫄깃쫄깃하니 식감 살아있고 육수의 감칠맛이 대박이에요. 달짝지근한 떡갈비도 꼭 먹어봐야 하는 별미입니다. 고소한 육즙이 가득하고 달콤 짭조름한 양념 덕에 그냥 먹어도 맛있고 밥 반찬으로도 제격이에요. 밀면 먹을 때 고기 곁들여 먹듯이 밀면이랑도 궁합이 아주 좋습니다. 여기는 현지인들도 즐겨 찾는 로컬 맛집이라 주문 즉시 바로 조리되는 시스템이라 시간이 조금 걸리지만 기다린 보람이 느껴질 만큼 맛있답니다. 무엇보다 주인 아주머니께서 친절하셔서 다음에 또 가고 싶은 식당이에요. 또한 이곳은 KBS ETV 생생정보 방송에도 출연한 적이 있어요. 방송에 나온 덕에 더욱 많은 사람들이 찾고 있습니다. 평일 낮 시간대였음에도 불구하고 손님들이 북적북적하네요. 경주여행 밀면은 물밀면, 비빔밀면, 반반밀면, 물비빔면, 물비빔면 이렇게 네 가지 밀면 메뉴가 있는데요. 시원한 육수 맛이 일품인 물밀면에는 육전 고명이 올라가 있는데 면이랑 같이 싸먹으면 꿀맛이에요. 비빔밀면도 매콤달콤하니 중독성 있는 맛입니다. 저희는 물밀면과 비빔밀면을 하나씩 주문했는데 곱빼기 드실 분들은 1,000원 추가해서 먹으면 되네요. 밀면에 수제 떡갈비 얹어서 먹으면 더욱 맛있게 드실 수 있으니 꼭 드셔보세요. 가격 저렴하고 양도 푸짐한 경주여행밀면. 경주에 오신다면 꼭 한번 들러보세요. 현지인들도 즐겨 찾는 찐맛집이니 믿고 가보셔도 좋습니다. 이상 가성비 최고의 경주 맛집 경주여행밀면 소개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